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gasps> 바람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불지? 바람이 어마하게 불어요. 그리고 이게 쓰러져 가지고 갑자기 깜짝 놀랐네요. 이게 올리비아가 아니고 메비나. 메비나예요. 메비나. 예쁘네요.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이쁘다. 메비나. 옛날에 키워보고 안 키워봤는데 얼굴이 몇 개씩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막 7개예요. 6개, 7개. 이거는 뭐 10개, 10개, 10개인가 봐요, 얼굴이. 와.
너무 좋죠?
이거 메비나.
네.
올리비아가 아니고, 올리비아 아니고 메비나야.
올리비아. 아, 메비나야, 메비나.
아.
왜 올리비아로 해놨지?
그래서 좀 비슷해가지고 그럴 수 있어.
응, 메비나.
어우, 이거 엄청 좋다. 메비나예요, 메비나. 아, 대박이다 이거 진짜.
메비나인데, 아이고, 내가 오늘 봤어, 이거.
아, 아, 맞아, 비슷해 그거랑요.
나는 그게 착각한 거야. 응. 근데 너무 좋죠?
예, 플로리센스. 이거는 청키 같은데, 청키. 프리티. 와, 오로라 좀 봐. 오로라. 아이시 그린. 합식한 아이시 그린. 와, 이것도 딱딱하네요 아주. 오늘은 요거를 찜해야 될 것 같아요. 에그리원. 와, 좋다, 좋아. 이건 꽃대. 미파죠, 미파. 피어리스가 3개밖에 없네요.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요거는 이름이 없는데 항상 잘 나와요. 꼭 저거 특장미하고 똑같아요. 마디바가 점점 커지네요, 사이즈가. 인디안 곤봉. 요거는 크리스마스. 와, 딱딱해요, 크리스마스도. 요건 마커스. 요건 블루엘프. 도테랑. 요건 흑장미 젤리. 이게 흑장미네. 와. 핑크스텔라. 핑크스텔라예요. 피어리스 오렌지 물로 좀 보세요. 더 좋죠. 물도 들고 이렇게 물도 들었어요. 이렇게 아주 통통한 게 요게 더 예뻐요. 5층탑, 월동자, 매발톱. 요거는 독양갈매기, 황금열자, 독양갈매기라고 하던데 색감이 예뻐요. 자구가 많이 나오네 얘가. 흑토이. 요거는 실버스타. 취설송.
프리린제. 파이어필라 그리고 물이 많이 들었네요. 아마빌레, 차밍, 나나오쿠미니, 카스테리아, 그런 아이들, 홍기린. 이거는 퍼플럼 선인장, 리치아에금 작은 사이즈 나왔네요. 파랑색. 오, 제가 데려갈 때보다 얘가들이 더 좋네요. 이거 이두야. 예쁘죠? 파랑색. 상당히 커요. 아모르파티. 분파여 많이 나왔네. 이거 창이에요, 이게. 와, 사이즈 좀 봐. 엄청 좋네요, 이거. 이건 염자. 이거는 우주목. 염자고요. 축전. 축전. 요거 립스틱 좀 보세요. 좋네요, 립스틱. 요건 핑크팁스 이두씨. 라울. 당인이 아주 색감이 아주 이쁘네요. 온슬로우도 군생으로 있고요. 에케문스톤. TP가 아주 야무진데요. 그때 이걸 데려갈까 저걸 데려갈까 하다가 파랑새를 데려갔거든요. 뭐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니가 군생으로 있고요. 용기린 있고요. 러우가 아주 야무지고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와. 요거 제가 에스페로 요거 합식한 거예요. 진짜 예쁘죠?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진짜 단단하고 야무져요. 요거는 벤바디스. 이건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얘는? 와. 다른 건 자구 몇 개 안 달았는데 얘는 엄청 달았어요, 자구를. 해리 왓슨. 러블리 닮은 해리 왓슨. 이건 홍미인. 요거는 핑클루비. 핑클루비도 군생으로 야무지네요. 너 홍등 좀 보세요. 이게 5,000원에 세포트 나왔는데 되게 야무지고 예쁜데요. 홍등이 있고요. 요거는 부용. 부용도 여기 5,000원에 세포트인데 밥이 엄청 많아요. 요거는 피구 에레도이 흑게리.
이거 좀 신기하죠? 꽃대도 다 나오고. 이게 뭐지? 사장님 이거 뭐예요?
이거 이름을 몰라요.
뭐 예쁘다. 이름을 모르네.
박스에다 써놨었는데 잊어버렸어. 그냥 모르고 잘라서 다 버려버려가지고.
예쁘게 생겼네.
너무 예쁘죠?
<laughs> 이름을 모르신다고 사장님이.
예. 이 사람들이 좋은 거를 이렇게 다 이렇게 붙는다 이거 만들어놔가지고 이 잎술이 너무 예뻐.
아, 진짜 예쁘다.
이 물 이제 두르기 시작한다는 건데 되게 예쁜다.
예쁘게 생겼는데요? 요 베이비 핑거 있고. 와, 예쁘다 이거.
이게 워낙에 3개 5,000원짜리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이건 집시, 화이트 그리니, 세계 지도금, 피코 선인장, 요 선인장들. 요거는 신천지 선인장, 남봉옥이 있고요. 하월시아, 화이트 그리니, 벤바디스 군생, 이건 왕비네 신금. 이거는 드라큘라. 드라큘라가 외두하고 2두짜리 있어요. 이건 웨스트 레인보우. 색감이 아주 항상 예쁘죠, 얘는. 자제옥. 이건 제옥. 이건 제옥 큰 거. 꽃대를 물었어요, 이거는. 꽃대가 다 있어요. 요거, 요거 이쁘다. 색감 예쁘다, 이거. 맑은 아이, 루빌라이트. 맑은 아이가 2두씩이에요. 카시오 적금, 코노피늄, 용신목, 이렇게 매직 초코, 아메스트로, 이런 아이들 있고요. 요거는 티파스 블루, 와인 피치. 와인 피치가 요거는 물이 안 들었네. 우리 건 엄청 많이 들었는데. 와인 피치, 와인 피치, 매직 초코. 요거는 펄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펄, 원종 패션 아메스트로. 요거는 페라가모. 이건 바닐라비스. 솜니엄이 통통하네 아주. 마리아 칼라스. 이게 물이 잘 드는 아이인데. 카시오 적금 있고요. 요건 백야. 플로라. 플로라가 아주 짱짱하고 좋네요. 스파이시. 멀로 철화가 있고요. 쉘브루, 레드블러시, 주피터, 맑은 아이, 꽃대가 아주 쑥 올라왔어요. 블랙 머스탱, 누빌라이트. 와, 요것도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요거는 풀문이라네. 약콜, 야생 콜로라타, 로지아. 요것도 예쁘게 생겼는데 이름표가 없네. 에스페로가 있고요. 이게 줄리아나인가 이게? 러우구나, 러우. 러우들, 러우. 그죠? 러우들이야. <gasps> 색감이 아주 예쁘네. 제이드스타가 왕대품이 있고요. 작은 사이즈 있고. 라울금, 연봉, 요런 아이들 있고요. 이거는 신데렐라, 원정, 복랑금. 와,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어우, 예쁘다. 야무진 게. 야, 신동 좀 봐. 꽃대가, 아, 예쁘다. 예뻐, 예뻐. 신동 꽃이 다 나왔어요. 이건 선버스트 철화, 연봉. 요거는 염자금, 황금염자. 요거는 사과, 누다가 아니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누다하고 비슷한. 요거는 둥근이 빛이 우리대 화이트 그린이. 이런 라울이 있고요. 이게 사장님 이건 이름 없네.
저기 레드콘.
레드콘이야? 아우, 색깔 예쁘다. 레드콘 2두씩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로멘토사? 로멘토사. 핑크핑크 해요. 글램핑크가, 아, 이 색감 좀 봐. 글램핑크. 호빗땅이. 이 러우가 아주 멋지네요. 러우 요거 굉장한데요. 요거는 블랙 머핀? 아주 예쁜데요, 요거. 블랙 머핀. 아주 보라빛으로 예쁘게 생겼어요. 요거는 글램핑크. 예쁘다. 테슬라. 매두를 사갔는데 요거는 군생으로 돼 있어요. 요건 당인, 호빗땅이. 물이 예쁘게 잘 들었네요. 요거는 이렇게 하나씩 남은 애들 모아 놓으셨나봐. 론 에반스, 레티지아.
아니, 놀 데가 없어. 놀 데가 없어서 여기다 또 아직 놀 데가.
아, 화재. 자리가 없어서 이쪽으로 놓고 진주 목걸이가 있고요. 에오념속 아이들. 이쁜 애들이 가득하네요. 감사합니다.